우리 함께하는 제5회 먹방마을 폐광문화축제 개식 전에 축하한 공연은 식전공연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잠시 소개를 올리면 잠시 후에 여러분 개식이 진행이 되는데요. 오늘 개선언과 국민의례 그리고 내빈 소개, 축사의 말씀 그리고 시상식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식이 마치고 나면요. 오늘 양성 평등 인형극이 또 준비됐다고 그래요. 우리 양성 평등에 대한 인형극도 감상하시고 우리 아름다운 또 초대 가수님도 함께 하시고 무엇보다도 중간중간에 많은 공연들이 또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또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9명 정도 오늘 노래자랑 신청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래를 2절까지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해요. 그러니까 노래 가사, 음정 박자 잘 부르시고 또 즐겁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우리 9분의 명단을 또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이 오후 내내겠죠. 오늘 특별히 먹방마을은 벌써 냄새부터 다릅니다. 우리 음식 냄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의 코를 자극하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이제 정리가 된 후에 개식을 거행한 후에 또 여러분들 맛있는 식사와 함께 인형극 보시고 많은 공연들, 노래자랑, 그리고 중간에 보니까 상품도 오늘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상품의 주인공도 되시고 오늘 노래자랑의 또 1, 2, 3등의 주인공도 되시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우리 먹방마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뭐 휴대폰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은 여러분들이 홍보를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으셨으니 가까운 지역에 계신 분들도 함께 어울림장 만들어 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구경도 오시라고도 좀 전해주시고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후에 정리되면 또 뵙도록 할게요.